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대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달 뱀띠분들은 어떤 운세를 가지고 있을까요? 재물운, 연애운, 건강운까지 디테일하게 알아보며 새해를 준비하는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 일 년생, 팔십구 년생, 칠십칠 년생, 육십오 년생 뱀띠 분들을 위한 맞춤 운세를 시작합니다. 이천일 년생 뱀띠 도전의 달. 이천일 년생 뱀띠 여러분, 십이월은 작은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재물운은 긍정적이라서 아르바이트나 프로젝트를 통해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커요. 하지만 주의할 점은 충동적인 소비, 연말 분위기에 휩쓸려 카드 한도를 넘기지 않도록 소비 계획을 세워보세요. 연애운도 활발합니다. 연말 모임에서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확률이 높아지니 마음을 열고 대화에 참여해보세요. 특히 커플이라면 연말 분위기를 타고 사랑이 깊어질 기회가 많답니다. 건강운은 체력 관리가 관건이에요. 학업과 활동으로 인해 피로가 쌓이기 쉬운 달이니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가 필수입니다. 겨울철 감기 예방에도 신경 쓰세요. 천구백팔십구 년생 뱀띠 성과의 달. 천구백팔십구 년생 뱀띠 여러분은 재물운이 좋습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성과가 금전적으로 보상받을 가능성이 커요. 보너스나 특별수당으로 연말을 따뜻하게 보내게 될 겁니다. 하지만 연말 모임과 행사가 많아질 테니 소비 계획을 철저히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연애운은 안정적이면서도 설레는 변화가 찾아옵니다. 연인과 함께 연말 계획을 세우며 시간을 보내거나 싱글이라면 회사 동료나 지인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요. 건강운은 양호하지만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입니다. 과로를 피하고 틈틈이 휴식을 취하면서 체력을 유지하세요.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과 규칙적인 운동은 겨울철 감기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뱀띠 조화로운 달. 천구백칠십칠 년생 뱀띠 여러분, 십이월은 가정과 직장에서 조화를 이루는 시기입니다. 재물운이 안정적이라 큰 걱정 없이 꾸준한 수입을 기대할 수 있어요. 연말 보너스와 가족 재정 계획 점검이 내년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연애운은 화목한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는 물론 자녀와의 시간을 늘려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해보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 인간관계에서 기쁨을 찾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건강운도 무난하지만 겨울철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체력 유지에 신경 써야 해요. 특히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취미 생활이나 여가 활동을 추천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 뱀띠 화목의 달. 천구백육십오 년생 뱀띠 여러분, 십이월은 가족과의 화목한 시간을 보내기 좋은 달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큰 변화 없이 평온하게 흐를 전망입니다. 다만 연말 선물 준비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예산 관리를 철저히 해보세요. 연애운은 가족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의 따뜻한 시간을 보내거나 자녀, 손주들과 소중한 추억을 쌓아보세요. 가정에서의 소소한 대화가 에너지를 충전시켜줄 겁니다. 건강운은 관리가 필요합니다. 겨울철 감기나 독감을 조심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따뜻한 옷차림으로 건강을 유지하세요. 필요하다면 건강검진을 통해 몸 상태를 점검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뱀띠 여러분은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각자 자신에게 맞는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좋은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재물, 연애, 건강 세 가지를 모두 균형 있게 챙기며 한 해를 잘 마무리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